현재 세력들이 가장 수급을 강하게 쏘는 주식 두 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알테오젠이고 두 번째는 기아 주식이에요. 둘 다 신고가 행진을 가고 있는 중이고요. 수급이 보통 수급이 아닙니다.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한번 급등하고 치고 올렸는데 와, 거래대금이 뭐 일조가 넘게 터지고 있어요. 근데 일조가 넘게 터지고 나서 지금도 오늘도 신고가 행진을 기록하고 있어요. 보통 이렇게 좀 시가총액이 큰 주식은 상승을 하고 나면은 조정을 받는 게 보통 일반적이거든요. 기아도 그래서 잘 못 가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 근데 바이오 주식의 그 특성을 가지고 있듯이 좀 극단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에이치엘비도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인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같은 세력이다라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 근거가 사실 수급의 그 힘은 비슷한데 재료는 다르지만 그 재료가 우리가 확 와닿는 그런 재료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호재가 있는 건 맞지만요. 뭐 호재가 없는 주식은 사실 없죠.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유독 이렇게 돈이 쏠릴 만한가 그 의구심을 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세력 마음 아니겠습니까? 늘 제가 말하는 거. 그래서 우리는 보고 대응할 수밖에 없는데 얼마 전에 제가 거래량 강의를 올렸잖아요. 거래가 어떻습니까? 계속적으로 죽지 않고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선을 그으면서 대응을 하잖아요. 그럴 때는 보통 어디에 선을 그어야 되냐면 거래가 가장 많이 터졌던 것을 중심으로 일단 분석을 들어가는 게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이 녀석의 아랫꼬리, 아랫꼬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떨어졌는데 불이 나게 받고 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가격을 내가 방어하겠어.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어디가 또 의미 있는 매물대가 될까요? 바로 이 거래가 많이 터진 날의 고점이겠죠. 왜냐하면 주가가 막 오르면서 나도 올라탈래 올라탈래 하면서 과열이 된 양상에서 가장 돈이 많이 터진 곳이 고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방어선을 잡는다면 십삼만 육천 원이 될 수 있겠고, 또 많은 사람들의 돈이 물린 곳이라고 하면 십육만 천칠백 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라인을 지금 방어를 해주는지 여기를 추세를 밟는지, 그래서 지금 만약 오일선으로 닿는다고 하면은 이날의 고점에 닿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지금 이 수급의 특성상 뭐 곧장 이렇게 막 수직 하락하기는 쉽진 않거든요. 이게 수급이 워낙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보다는 일단 일 차적으로 최근 들어서의 또 움직임이 있었던 두 번째 분석인 거죠. 이 가격에서 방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밀리게 되면은 여기서 가격이 지켜줄 것을 예상할 수 있는 거고, 일단 지금의 수급상 그렇게 어, 폭락하진 않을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 십오만 천 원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부분을 방어할 수 있겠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세를 지키는 범위 안에서 가게 된다면 지금 알테오젠의 기세가 좋아요. 하지만 이제 급등이 연속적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보합, 약간의 쉬어가는 타이밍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또 개미들이 털리고 또 부담을 갖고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올리기가 수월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기아 주식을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세력주 분석하면서 기아를 이야기할 줄은 몰랐어요. 이게 왜냐면 우리나라 대표 주식이고 이 주식을 가지고 뭐 세력을 논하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어, 그게 말이 되냐 이럴 수가 있어요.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했다면 전 세력주라고 봐요. 왜냐면 저항선이라는 건 많은 사람이 물려있는 곳인데 그 물려있는 곳을 강하게 돌파한다. 강한 돈을 쏘면서 돌파를 한다. 그거는 어, 보통 사람들의 돈이 들어온 게 아니죠. 어, 작정하고 쏘고 올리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기적거리고 눌리고 그랬지만 오늘도 보시면 어때요? 올리는 그림을 볼 수가 있죠. 거래가 많이 터진 곳을 기준으로 분석한다고 했죠. 그러면 어딥니까? 여기네요. 이 long body 양봉 이 밑에 저점이 중요한 것이고, 또 여기서 나도 따라 살래 따라 살래 하면서 어, 고점이 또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 날도 거래가 많이 터졌거든요. 여기랑 여기 같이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러면 같은 저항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같은 저항. 그래서 여기를 못 뚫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말했던 것처럼 저항을 못 뚫어요. 보통은. 많이 물려 있으니까요. 근데 이거를 지금 뚫었잖아요. 오늘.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세력만이 가능한 거다. 그래서 계속 이 저항대를 못 뚫고 있었고, 또 반대로 어, 이 선에서 지지선을 받고 있었고, 그렇죠. 방어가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오르기 시작하니까 어쩌면 지금 이 주요 라인을 오늘 마감이 또 중요하거든요. 꼬리 달면 안 돼요. 마감까지 지켜준다면 이 라인을 디딤돌 삼아서 거래가 또 한 번 터지면서 오를 가능성도 있겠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세력주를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고민을 좀 했어요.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멤버십에서 가치 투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오르는 상황 가운데 있어요. 가치 투자는 그래도 가장 확률이 좋고 좀 괜찮게 투자하려면 시장이 상대적으로 좀 밑에 있을 때가 유리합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보니까 기세가 이제 뚫고 올라갈 기세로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가치 투자가 아니라 이제 올라타는 주식의 불타기 매매가 되겠죠. 그래서 가치 투자 종목을 뽑는데 이제 제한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멤버십 방향을 이제 바꾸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처럼 주요한 종목들, 좀 강한 종목들의 가격 분석을 실시간으로 좀 해드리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실시간 메시지를 받으려면 이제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구체적인 계획이 잡히면 제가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계속 긋고 분석해야 눈에 보여요. 이게 한 번에 어디가 중심 라인인지 어디가 중요한 라인인지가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을 같이 해도 의미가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자, 이 두 종목 정말 제가 봤을 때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세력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들을 잘 유심히 보면서 흐름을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안 그래도 초전도체 포함해서 약간 부진하는 움직임이 있거든요, 시장이. 근데 여기서 얘네가 역전하듯이 수급을 쏴준다고 하면 아마 긍정적인 시장 흐름으로 또 바뀔 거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